밧세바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매 그가 왕의 앞으로 들어가 그 앞에 서는지라. 왕이 이르되,
내 생명을 모든 환난에서 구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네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였으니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밧세바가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내 주 다윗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내 앞으로 부르라.
그들이 왕 앞에 이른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의 신하들을 데리고 내 아들 솔로몬을 내 노새에 태우고 기혼으로 인도하여 내려가고 거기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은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너희는 뿔나팔을 불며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고 그를 따라 올라오라. 그가 와서 내 왕위에 앉아 나를 대신하여 왕이 되리라. 내가 그를 세워 이스라엘과 유다의 통치자로 지명하였느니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내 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오며 또 여호와께서 내 주 왕과 함께 계심같이 솔로몬과 함께 계시어서 그의 왕위를 내 주 다윗 왕의 왕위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말씀 묵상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좋으신 주님께서 우리의 삶 모든 자리 함께하사 풍성한 사랑과 은혜로 복내려 주시며 걸음 걸음을 형통한 길로 친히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한 회사에서 대표 자리를 두고 두 아들이 다투게 되었습니다. 큰아들은 내가 장남이니 당연히 대표는 내 자리다 말하고, 작은 아들은 내가 아버지의 뜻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다 라며 대표는 자신의 자리라고 우겼죠. 결국 직원들은 혼란에 빠지고 회사는 위기를 맞게 됩니다. 웃지 못할 이야기 같지만 질서가 세워지지 않은 공동체는 늘 분열의 위험에 놓이게 됩니다. 다윗은 밧세바와 나단을 통해 아도니야의 반역 소식을 듣고 하나님께 맹세한 대로 솔로몬을 후계자로 세우기로 결단합니다. 다윗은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 브나야를 불러 왕의 노새에 솔로몬을 태워 기혼으로 내려가 기름 부으라 명하죠. 이 과정에서 이스라엘 공동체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새로운 리더십을 맞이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공동체가 굳건히 서기 위해 필요한 세 가지 신앙적 원리를 배우게 됩니다. 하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믿음으로 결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단순히 아버지로서의 권위가 아닌 하나님 앞에서 이미 맹세한 약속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합니다. 공동체는 사람의 계산과 욕망 위에 세워질 때마다 흔들리지만 하나님의 뜻 위에 세워질 때 안정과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가정, 교회도 중요한 선택과 결정 앞에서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고 믿음으로 결단하는 태도를 취해야 하겠습니다. 둘, 공식적인 절차와 질서를 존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솔로몬을 은밀하게 왕으로 세우지 않았습니다. 그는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 브나야를 불러 명령하고 왕의 노새에 솔로몬을 태워 기혼으로 내려가 기름을 부으라 공적으로 지시하였죠. 그리고 이후에 나팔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만세를 외치도록 합니다. 다윗은 투명한 절차와 공개적인 질서를 세워 혼란을 막은 것입니다. 건강한 공동체는 불투명한 거래나 은밀한 합의가 아니라 모두가 알 수 있고 동의할 수 있는 정직하고 공정한 절차와 질서 위에 세워집니다. 우리 가정과 교회, 사회 속에서도 이는 동일하죠. 우리의 작은 결정과 선택이 하나님 앞에서 투명하고 책임있게 처리되며 실천되어질 때 공동체 안에 신뢰와 평안이 임하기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셋, 성도들의 충성과 신실함이 필요합니다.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겠다는 다윗의 명령을 들은 브나야는 아멘으로 화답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다윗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간구하며 축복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동의가 아닌 하나님의 뜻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충성이었습니다. 공동체는 지도자 혼자만의 힘으로 세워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아멘으로 응답하며 각자의 자리에서 신실하게 충성하는 성도들의 기도와 헌신이 모일 때 든든히 세워지게 되죠. 오늘 우리도 맡겨진 자리에서 묵묵히 충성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세워가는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의 뜻과 질서에 아멘하며 충성할 때 공동체는 든든히 세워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삶의 여러 자리에서 이를 마음에 새기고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며 영광을 밝히 드러내는 복된 삶 살아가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함께 동행하는 삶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 묵상에서 다윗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질서 있게 솔로몬을 왕으로 세운 것처럼 우리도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고 겸손히 따르게 하옵소서. 은밀함이 아닌 정직한 절차를 사랑하게 하시고 브나야처럼 하나님의 일 앞에 아멘으로 동의하며 서로를 축복하는 성도로 세워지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길위의교회 신앙 공동체가 주님 안에서 더욱더 든든히 세워질 수 있도록 복내려 주옵소서. 가을로 접어드는 환절기입니다. 길위의교회 모든 지체들의 삶에 영과 육의 강건함 허락하여 주시고 늘 새 힘과 능력을 덧입혀 주사 지치지 않고 형통한 삶의 걸음 내딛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